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엘에이에프씨는 승부차기에서 패배하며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로스앤젤레스 팬들의 실망은 운에 맡겨진 승부차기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분노는 다비드 마르티네즈 선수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 출신의 젊은 유망주 마르티네즈 선수는 승부차기를 실축한 것이 아니라 백십팔 분의 경기를 끝낼 수 있었던 결정적인 기회를 놓쳤다는 이유로 비판을 받았습니다. 경기 후 믹스트 존에서 동료들이 침묵 속에 자리를 떠나는 동안 마르티네즈 선수는 홀로 남아 있었습니다. 붉게 충혈된 눈과 떨리는 목소리로 그는 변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순간에 대한 솔직한 고백을 통해 현대 축구의 고질적인 문제점을 지적하고 미국 전역에 큰 반향을 일으킨 양심의 가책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탐욕이 팀의 패배를 초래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의 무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연장 후반 백십팔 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당시 스코어는 이 대 이였고 밴쿠버는 아홉 명만 남은 상황에서 수비에 급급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젊은 수비수 아르템 스몰야코프가 왼쪽 측면에서 뛰어난 투지로 돌파하여 페널티박스 안쪽으로 완벽한 cutback을 연결했습니다. 공은 마르티네즈 선수의 발 앞으로 향했고 골문은 완전히 열려 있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당시 수비 상황이었습니다. 비디오 분석 결과 밴쿠버의 남은 수비수 중 가장 뛰어난 두 명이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에 끌려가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공을 건드리지 않았지만 그의 존재만으로도 마르티네즈 선수에게 결정적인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가장 어려운 일인 공간 창출을 해낸 것입니다. 심층 분석가들의 맹목적인 시각과는 달리 마르티네즈 선수는 블라인드 인터뷰에서도 동료를 보지 못했다는 상투적인 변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훨씬 더 고통스러운 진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동료를 보았지만 자신의 자존심 때문에 무시하기로 선택했던 것입니다. 마르티네즈 선수는 마티유 쇼니에르를 봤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제 오른쪽 불과 몇 미터 떨어진 빈 공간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흰색 유니폼을 입은 밴쿠버 수비수의 그림자도 없었습니다. 그는 두 손으로 땅을 가리키며 공을 요청했습니다. 저 또한 그리고 축구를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상황을 인지했습니다. 제가 패스를 전달했다면 그는 오 미터 앞에서 빈 골대를 마주했을 것입니다. 득점 확률은 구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는 경기를 종결짓는 완벽한 전략적 우위였습니다. 그러나 그 결정적인 순간 그는 일분의 일 초라는 짧은 시간 동안 말을 이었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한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영웅이 되라. 저는 경기를 종결짓는 주인공이 되고 싶었습니다. 마티우가 아닌 제 이름이 전광판에 나타나고 다음날 아침 신문 헤드라인을 장식하기를 바랐습니다. 이는 자의적인 맹목성, 즉 블라인드 스팟이 전술적 사고를 가린 결과였습니다.
저는 팀 전체의 승리 대신 개인의 영광을 선택했습니다. 초등학생 수준의 슛, 불안정한 심리 상태가 초래한 잘못된 결정은 결국 잘못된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마르티네즈는 자신의 휴식이 그토록 형편없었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최선의 선택이 아닌 탐욕에 의해 슛을 할 때 다리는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이 그의 씁쓸한 분석이었습니다. 저는 조급했습니다. 마티우가 그 순간을 빼앗아갈까봐, 수비수가 저를 압박할까봐 두려웠습니다. 골을 넣어 영웅이 되어야 한다는 긴장감이 제 몸을 굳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저는 힘없고 부정확하게 땅으로 깔리는 소녀의 슛을 날렸고 불과 칠 미터 거리에서 골대 옆으로 일 미터나 벗어났습니다. 그것은 프로 선수의 슛이 아닌 공황 상태에 빠진 초등학생의 슛이었습니다. 바로 그 탐욕이 그 슛을 망쳤고 우리 시즌 전체를 망쳤습니다. 충격적인 외침이었습니다. 한국인들에게 배우십시오. 자백을 마친 후 마르티네즈는 자신이 실망시킨 위대한 주장에 대한 가장 고통스러운 비교, 즉 자기를 헌사하는 동시에 자신이 속한 축구 문화 자체에 대한 비판을 내놓았습니다. 그 장면 이후 종료 휘슬이 울렸을 때 마르티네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저는 손흥민 선수를 보았습니다. 그는 백이십 분 동안 탈진할 때까지 뛰었고 어시스트를 기록했으며 모든 것을 희생했습니다. 우리는 팀워크를 통해 빛을 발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만약 제자리에 손이 선수가 있었다면 그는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그 답은 분명합니다. 그는 마티우 선수에게 패스했을 것입니다. 그는 영웅이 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는 팀의 승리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시즌 내내 이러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미국 전역에 큰 반향을 일으킨 발언을 했습니다. 우리 팀의 젊은 선수들은 개인적인 영광을 위해 소셜미디어의 하이라이트 영상에 지나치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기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를 보십시오. 한국 선수들에게서 배우십시오. 개인보다 팀을 우선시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공동의 승리를 위해 개인의 영광을 희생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오늘 제가 실패한 것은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제 인격이 손흥민 선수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비드 마르티네즈 선수의 고백은 즉시 격렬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으며 이는 깊이 있는 성찰을 요구합니다. 엠엘에스의 전설적인 선수들과 전문가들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미국 축구의 전설 랜던 도노반은 이에스피엔에서 심각한 표정으로 논평했습니다. 마르티네즈 선수는 현 젊은 세대 선수들에 대한 가슴 아픈 진실을 말했습니다. 그들은 동료가 되도록 배운 것이 아니라 스타가 되도록 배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드문 예외이며 미국 축구에 깃든 이타심의 표본입니다. 마르티네즈 선수가 한국 선수들에게 배우라고 외친 것은 모욕이 아닙니다.
그것은 필요한 경종입니다. 전 미국 국가대표 공격수 테일러 트웰먼 또한 마르티네즈 선수를 비판했습니다. 마르티네즈 선수는 손흥민 선수의 노력을 가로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밥상을 차렸고 공간을 만들었으며 모든 것을 해냈습니다. 그런데 마르티네즈 선수는 자아 때문에 그것을 내다버렸습니다. 그는 비판받아 마땅하지만 적어도 용감하게 인정했습니다. 이것이 그와 리그 전체의 뼈아픈 교훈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한 스포츠 심리학 전문가는 마르티네즈 선수가 묘사한 자아의 맹목성, 즉 ego blindness 현상은 고압적인 상황에서 매우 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뇌가 자신을 증명하려는 욕망으로 과부하가 걸리면 주변 시야, 즉 peripheral vision이 좁아지고 선수는 더 나은 선택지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 손흥민 선수와 같이 집단적 사고가 체화된 선수들만이 이러한 상황에 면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팬들의 반응은 소셜미디어에서 엘에이에프씨 팬들의 지속적인 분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르티네즈 선수는 손흥민 선수에게 우승컵을 비추며 우리에게 한 시즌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백이십 분 동안 팀을 이끌었으나 한 어린 선수의 이기적인 행동으로 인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이는 매우 불공평한 상황이며 사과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한국인에게 배우라는 표현은 오늘 밤에 적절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무관의 제왕이라는 칭호를 얻었습니다. 다비드 마르티네즈 선수의 눈물 어린 고백은 단순한 실축에 대한 해명이 아니라 이기심에 대한 비판이자 이타심에 대한 찬사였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패배가 고통스러운 이유는 단순히 스코어 때문이 아니라 위대한 주장과 미성숙한 동료들 간의 인격적 수준 차이를 명확하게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그들에게 축구하는 법을 가르쳤지만 아마도 가장 중요한 교훈인 이타심에 대한 교훈은 아직 전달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에프씨의 시즌은 종료되었지만 이 실패로부터 얻은 교훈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다비드 마르티네즈 선수는 자신의 실수와 자백을 통해 의도치 않게 손흥민 선수에 대한 가장 훌륭한 초상화를 그려냈습니다. 팀이 빛나기 위해 기꺼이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지 않는 스타, 바로 미국 축구계가 갈망하고 배워야 할 품격입니다. 분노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겠지만 자존감과 팀워크에 대한 교훈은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한국 축구의 전설 박지성 선수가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의 지난 브라질전 전술 및 선수 구성에 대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티비엔 유튜브 채널에서 칠 일 공개된 역대급 게스트 박지성 등장. 박지성과 티비엔 축구 중계진이 들려주는 친선 경기 프리뷰 영상에서 박지성 선수는 지난 시월 A매치 브라질전에 대한 솔직한 평가를 공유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지난 십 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브라질과의 A매치 친선 경기에서 영 대 오로 패배했습니다. 전반 십삼 분 이스테방 선수, 사십일 분 호드리고 선수에게 실점한 대표팀은 후반 이 분과 사 분에도 각각 이스테방, 호드리고 선수에게 연속 실점했고 비니시우스 선수에게도 실점을 허용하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예상된 패배였으나 경기 내용은 팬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가 다수였습니다. 영상에서 박지성 선수는 전후반 내내 동일한 전술을 유지했습니다. 기본 선수 구성 또한 상당히 공격적인 오 사 일 포메이션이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는 수비 지향적인 선수가 아닌 공격과 수비를 병행할 수 있는 두 명의 선수를 기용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스리톱의 오른쪽과 왼쪽에는 중앙 지향적인 선수들을 배치했고 양쪽 윙백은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는 성향의 선수들로 구성되었습니다. 라며 결과적으로 경기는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내려서서 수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러한 선수 구성으로 이러한 전술을 구사하는 것이 적절한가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당시 대표팀의 선발 명단은 골키퍼 조현우 선수, 백스리 김주성, 김민재, 조유민 선수, 좌우 윙백 이태석, 설영우 선수, 중앙 미드필더 백승호, 황인범, 최전방 스리톱 이재성, 손흥민, 이강인 선수로 구성되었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강호 브라질을 상대로 공격적인 선수 구성을 하고도 경기에서는 수비적인 전술을 택했던 홍 감독의 판단에 의문을 제기한 것입니다. 박지성 선수의 분석에 따르면 황인범 선수와 백승호 선수 모두 수비적인 역할에 적합한 선수 유형이 아니었으며 이태석 선수와 설영우 선수 모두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선수들로 구성되었습니다. 또한 이재성 선수와 이강인 선수 모두 측면에서의 아이솔레이션을 노리기보다는 공을 소유하고 안쪽으로 파고드는 플레이 스타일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해당 경기의 전술적 목표는 내려서서 카운터 어택을 노리는 것이었으나 수비적인 경기 운영과 역습을 위한 선수 구성은 적절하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전술적으로는 상당히 내려서서 카운터 어택을 노리려고 했던 것으로 보이지만 수비적인 경기 운영과 역습을 위한 선수 구성은 적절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라고 솔직한 평가를 제시했습니다. 아울러 이만 이천이백 명의 관중만이 경기장을 찾은 파라과이전 흥행 참패에 대한 분석도 이루어졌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관중 수는 현재 축구팬들이 한국 대표팀을 바라보는 가치와 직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사건들이 발생하면서 팬들과의 신뢰가 저하된 것이 가장 큰 요인이라고 판단됩니다. 단, 이는 한국 대표팀의 축구 경기력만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 한국 축구를 둘러싼 외부적인 요인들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언급하며 한국 축구의 현 상황에 대한 외부적 요인의 영향을 시사했습니다.